안녕하세요, 은혼입니다. 오늘은 11월 10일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7시 한 48분쯤 됐어요. 양재 왔고요. 양재 오자마자 콜 하나 줘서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. 또 꽤 오래 죽기 싫어가지고 뜬 거 그냥 바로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양재역 부근에서 비산동, 안양이죠. 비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착지 찍어보니까 착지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<laughs> 빨리빨리 움직일게요. 비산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8시 24분입니다. 여기 비산동 왔고요. 생각보다 금방 왔어요. 차가 생각보다 안 막혀가지고 왔는데 안양역이 또 금방 가요. 보니까 버스 타고 뭐 10분 안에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양역으로 가겠습니다. 인도원을 갈지 안양역을 갈지 좀 고민을 했는데 안양역이 가까워요. 안양역 가서 이어갈게요. 8시 32분입니다. 여기 안양역 왔고요. 기사님들 꽤 많아요. 지금 로지상으로는 36분 정도 나오고, 보니까 아까 있던 데에서 범계 평촌도 그렇게 멀진 않더라고요. 안양역이 제일 가까워서 일단 오긴 했는데 과연 좋은 콜이 뜰지. 방금 하계동 가는 게 1시간 운행 예상에 콜마너로 40K 떴는데 바로 빠지더라고요. <laughs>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9시 3분입니다. 한 30분 정도 대기했어요. 범계 평촌 쪽이 콜이 훨씬 많아요, 역시. <laughs> 안양역에 있다 보니까 안양역도 뭐 시간이 좀 일러서 그렇겠지만 단가 좀 빠지는 것도 바로바로 빠지더라고요. 뭐 수원 광교 이의동 있잖아요. 이의동 가는 것도 한 22,000포인트 정도 되는데 바로 빠지고, 권선동? 그쪽 가는 것도 그건 운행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데 아무튼 2만 몇천 포인트인데 빠졌어요, 그것도. 막 단가들이 <laughs> 빠지는데도 콜들이 빠집니다. 그래서 대기하고 있다가 그래서 다행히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안양동에서 상일동 고덕 가는 거 잡았어요. <laughs> 착지가 또 쉽지 않죠. 상일동 가서 이어갈게요. 9시 51분입니다. 여기 상일동, 상일동 왔고요. 이동을 좀 해야겠죠. 일단 인근에 콜이 없어서 아예 그냥 미사 쪽으로, 오히려 미사 쪽으로 갈까 하다가 그래도 길동사거리 쪽이 좀 더 안전하죠, 이래저래. 그래서 버스 타고 길동사거리 쪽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요. 인근에서 콜 하나 올려서 잡았습니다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요거 전화드렸더니 용인 가는 건데 잘못 올리셨대요. 근데 이제 금액도 달라지고 하니까 일단 취소하시고 다시 올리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제가 잡을 수 있을지 모르죠. <laughs> 일단 요거는 취소될 것 같습니다. 예. 10시 7분입니다. 예. 아까 녹본동 잘못 올리신 콜은 취소하시고 다시 올리셨나봐요. 제가 혹시 몰라서 기다리고 있다가 전화를 했는데 올렸는데 다른 기사님이 잡혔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챗봇으로 착지 변경해가지고 금액 변경할까 하다가 고객님도 그냥 다시 좀 올리고 싶으신 눈치셔가지고 그냥 뺐는데, 그러니까 호출 취소 고객님이 하셨는데 그거라도 얘기해가지고 그냥 금액 변경으로 갈 걸 그랬나 봐요. <laughs> 용인이었는데 수지 쪽이었을 거예요. 예. 좀 아쉽게 됐고, 저 푸단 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예 저한테는 울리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잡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거 말고도 조금 그래도 거리 있는 데에서 콜이 뜨문뜨문 뜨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대기를 해봤어요. 근데 아직 콜은 못 잡았고, 길동 가도 기사님도 많고 그럴 것 같아서 일단 인근에서 대기해 볼게요, 그냥. 예. 10시 18분이고요. 그냥 한번 대기해 봤어요. 뭐라도 뜨겠지 하고 뜨문뜨문 좀 콜들이 뜨긴 뜨더라고요. 또 화도 들어가는 거, 예. 또 화도 들어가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안 잡았고, 그게 잡을까 했었는데 녹본동으로 잘못 올리신 고객님이 용인콜 다시 올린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을 때였거든요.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틀 연속 화도 들어가고 싶었는데 안 잡았고요. 또 삥 몇 개 떴어요. 마천동 가는 거 15,000 포인트 정도 뜨고, 또 감일동 가는 것도 비슷하게 뜨고 했는데 안 잡았고요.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여기 상일동에서 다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착지가 도농역 인근이더라고요. 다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10시 39분입니다. 여기 다산동 왔어요. 금방 오더라고요. 다산동인데 또 와서 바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다산동에서 용인 역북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역북동 가서 이어갈게요. 10시 50분입니다. 여기 지금 용인 역북동 가려고 다산동 출지 왔는데요. 고객님 또 오고 계신다고 좀 기다리라고 하시는데, 얼마나 걸릴지. 제가 이렇게 온다고 하고 기다려가지고 결국 콜 취소된 적이 두 번 있죠. <laughs> 시끌시끌 하던데 담배 한 대 피고 있으라고 하시는데, 근데 이번 고객님은 술이 이렇게 많이 취하신 것 같진 않아요. 예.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
11시 52분입니다. 역북동 도착했는데 위치가 좀 애매해요. <laughs> 용인시청, 용인대에 있는 쪽이고, 일단 인근에 삥이 하나 두 개 정도, 뜨긴 했는데 일단 대기 한번 해볼게요. 보니까 여기 이마트 있는 쪽이 좀 먹자가 형성돼 있어요. 이쪽에서 삥도 좀 뜨고, 명지대역 쪽 인근인데 이쪽 이마트 쪽 가가지고 대기해 볼게요. 지금 삥이 몇 개 떴는데 다 착지가 저기 남사 한숲, 그쪽 뜨고, 그 다음에 아무튼 깊숙이 되게 용인 안쪽이 떠가지고 안 잡았고요. 일로 가서 대기해 볼게요. 12시 4분입니다. 말씀드린 대로 이마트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역북동에서 신갈동 가는 프리콜 잡았어요. 신갈동 가서 이어갈게요. 12시 41분입니다. 신갈동 왔고요. 또 고객님 또 성향이 좋으셔가지고 또 재밌게 얘기 나누면서 이야기하면서 왔습니다. 신갈동 왔는데, 여기서 신갈 오거리 쪽으로 가도 되고 가깝기는 기흥구청이 조금 더 가까워요. 근데 저는 신갈 오거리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일단 둘 다 몇 번씩 가봤지만 신갈 오거리 콜은 비슷하게 뜨는 것 같아요. 비슷하게 뜨는 것 같은데 시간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신갈 오거리가 조금 더 택트하기도 수월하고 신갈 오거리 쪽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여기 빨간 점 여기 있고요. 이게 지도를 돌릴게요. 이게 이렇게 이쪽이 남쪽이니까 기흥구청이 더 가까워요. 기흥구청이 가까운데 저는 신갈 오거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신갈 오거리로 이동합니다. 신갈 오거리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. 아까 제가 역북동에서 왔잖아요. 근데 역북동 거기가 출지가 보니까 제가 갔던 데예요. 전에 갔을 때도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나 했는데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. 거기 학생들이. 거기 명지대학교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많이 이제 노나봐요. 그래서 오늘도 북적북적 되더라고요. 학생들이 엄청 많아가지고. 이제 신갈 오거리 가면은 삥이라도 뜨겠죠? <laughs> 1시 12분입니다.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삼각김밥이 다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계란 먹었습니다. 계란 먹고 따뜻한 베지밀로 추위 좀 달랬고요. 콜 하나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
여기 신갈동에서 권선동, 수원 권선동 가는 콜 잡았어요. 권선동 가서 이어갈게요. 1시 38분입니다. 여기 권선동 왔고요. 보니까 인근에 먹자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저녁이나 밤 시간이었으면 이쪽에서도 콜이 뜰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새벽 1시 반이 넘은 시간이다 보니까 콜을 기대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인계동을 가고 싶은데 또 좀 멀어요. 택시를 좀 이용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 콜 상황 보면서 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좀 웃겼던 게 오는 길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네 발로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 하고 보니까 <laughs> 도베르만이 이렇게 좀 헐렁한 박스티 같은 이렇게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<laughs> 개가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를 사람이 네 발로 기어다니는 줄 알았네요. <laughs> 놀래가지고. 그러면은 다 이동해야겠죠. 콜이 없어요. 예. 저는 지금 여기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인계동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. 택시비 검색해보니까 한 7,000원 나오는 것 같은데 킥보드 찾아가지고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 가면서 킥보드 찾을 동안만이라도 콜 좀 봐야죠. 1시 52분입니다. 킥보드 타고요. 여기 인계동 쪽 왔어요. 그나마 이번 주 날씨가 좀 덜 추워서 다행이지. 꽤 춥습니다. 그래도 다음 주에 또 많이 추워진다는데, 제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그래도 이번 주는 조금 덜 추워서 다행이에요. 수원시청 쪽 왔는데 역시나 또 강남 택틀 하시는 분도 계시고 로지상으로 지금 기사님 132분 찍혀요. <laughs> 대기해 보겠습니다. 역시 기사님 많이 계시죠. <laughs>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요 콜 잡았습니다. 이동탄 산척동 가는 콜이고요. 가면은 H버스가 살아있을지 모르겠네요. 예. 차고지 기준으로 한 2시 40분 정도에 들어가는 게 막차로 알고 있어서 일단 산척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산척동 왔고요. 지금 나가는 길을 좀 헤매고 있는데 아직 버스가 살아있어요. 이제 한 8분 남았는데 빨리 가서 H버스 타고 북광장 이동하겠습니다. 지금 화장실도 급하고 <laughs> 빨리 가서 버스 놓치면 안 됩니다. 지금. 예. 막차인 것 같은데 빨리 가서 버스 탈게요. 일단 5분 정도 남았고요. 다음 차가 있는 걸로 나오긴 하네요. 그래도 놓치면 한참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뛰어가서 빨리 타겠습니다.
아, 역시 끊긴 게 많네요, 버스가. 예, 여섯 번째 전 나오는데 회차되는 게 아니고요. 지금 막차 시간 보시면 제가 있는 데에서 2시 42분이 막차였어요. 그러니까 좀 전에 지나간 거죠. 예, 지나간 게 이제 저기 여기 지나고 있고요. 아, 또 H버스가 끊겼으니 킥보드 타고 이동해야겠죠? <laughs> 아, 아쉽네요. 이거 타고 이동했어야 되는데. 아, 이동해 볼게요. 2시 59분입니다. 아, H5번 막차 놓쳐가지고 좀 막막해 하고 있었어요. 아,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나. 일단 11자 상가도 멀어요. 멀고 또 이렇게 뜨문뜨문 이렇게 먹자 조금씩 있는 데는 거기 그냥 식당가라서 지금 새벽 시간에는 콜이 나올 때가 없죠. 예. 그래서 오히려 버스 타고 반대로 동탄 2 차고지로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킥보드를 타고 오산 시청 쪽으로 갈까? 오산이 차라리 더 가깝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북광장까지 킥보드를 타고 가기엔 너무 멀어요. 그리고 만약에 타고 가도 콜이 무조건 뜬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어떡하지 하고 고민하고 있다가 그래도 인근에서 콜이 하나 떠가지고 <laughs> 올려서 그냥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콜입니다. 장지동에서 독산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. 로지상으로 한 0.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출지가. 서울 올라가는 콜을 잡았네요. <laughs> 네, 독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3시 59분입니다. 여기 독산동 왔고요. 아, 피곤하네요. 시간대가 시간대라. <laughs> 아, 여기서 지금 벌써 첫 차가 떴어요, 보니까. 그래서 일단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독산역이 좀 가깝고요. 아, 일단 강남 가는 교통편 알아봐서 버스 타고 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네, 4시 4분입니다. 교통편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또 인근에서 콜이 하나 올려서 잡았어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네, 독산동에서 이촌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단가 조금 빠지긴 하는데, 예, 어차피 새벽 시간에 버스 타고 이동하느니 이동 시간 줄이려고 이촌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4시 36분입니다. 이촌동 도착했습니다. 아, 고객님이 좀 많이 취하셔가지고 처음부터 전화 연결이 좀 안 됐었어요. 잘 전화 받으셔가지고 출지 가서 전화했는데 계속 안 받는 거예요. 한 3번 정도 하고 안 받아가지고 아, 그냥 빼야겠다 하는데 전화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 출발했고요. 독산역 쪽보다는 용산역 쪽이 제가 집에 가기가 수월하죠. 1호선. 아, 아까 거기 독산 쪽에서도 강변, 아니 강남, 강변. <laughs> 여기가 강변이고 강남 가는 좀 그 교통편을 알아본 다음에 갈라 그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해요. 예. 여기서 지금 용산역도 꽤 걸어가야 돼요. 마을버스가 아직 안 떠가지고 킥보드를 타고 가야 될 수도 있고요. 일단 용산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차계부 좀 정리할게요. 제가 오늘 <laughs> 차계부를 지금 아직 하나도 정리를 못 해가지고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여기 있습니다. 용산역 걸어가고 있고요. 용산역 가면은 동두천행 36분 남았네요. 요거 타고 첫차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또 1호선 타고 가다 보면은 또 종로 쪽에서 콜 뜰 수도 있어요. 네, 아침 다 된 시간이다 보니까 일단은 차계부 정리하면서 이동할게요. 아, 여기가 거기네요. 자동 차단기. 여기 그 기차 지나가면 차단기 내려가잖아요. 원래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관리해 주신 분 계셨던 것 같은데 이쪽에 막 맛집 많지 않나요? 네, 제가 알기로. 4시 51분입니다. 용산역 다 왔어요. 예. 차계부 정리하면서 왔고요. 오는 길에 아까 그 기차길 있었잖아요. 그쪽에서 이제 현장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말씀 나누는 걸 들어보니까 이제 작업 마치시고 퇴근하시는 것 같은데 한 분이 다른 한 분을 태워다 주시는데 창동역에 내려주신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타고 싶다 생각을 했어요. 창동역에서는 집에 정말 금방 가죠. 예. 근데 그건 너무, 너무 좀 <laughs> 그래가지고 말씀은 안 드렸고요. <laughs> 용산역에서 이제 지하철 첫차 얼마 안 남았죠. 타고 가면서 혹시라도 종로 쪽에서 콜 있으면은 한번 잡아볼게요. 올라가는 거 있으면. 예, 오늘 여기서 이제 마감하겠습니다. 예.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 총 9콜 탔습니다. 예, 9콜 오랜만에 탔네요. <laughs> 예, 순익은 오늘 좀 지출이 좀 많아요. 킥보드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1, 5회, 5회 이용이라 했잖아요. 킥보드 이래저래 한 5번 타가지고 4,000원 정도 나갔고요. 아까 계란이랑 배지밀 사 먹었고, 그래서 좀 집에 가는 차비 빼고 한 순익 23만 2,000원 정도 했네요. 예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예. 그나마 이번 주는 날씨가 좀 덜 추워서 다행인데 다음 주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 건강 관리 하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